하여 북한 살인독재 연방제 즉 고려 연방제로 가기 위한 목적으로 문재인의 검찰총장 윤석열을 많은 국민이 보수우파 정당이라고 생각하는 위장보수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 대통령이 되게 하였습니다. 현재 이종찬, 문재인, 윤석열, 이재명, 한동훈, 김문수 등과 당명만 틀리지 실질적인 한 명이고 한통속 같은 편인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방송, 신문 등은 윤석열 정부가 보수 우파 정권인 양 선전, 선동, 고도의 심리전을 펼치고 있으며 이들에 부역하는 위장목사, 친중 위장태극기 세력, 위장 시민단체장, 위장 예비역 군단체장, 위장 자유우파 유튜버 등은 부정선거를 주장하면서 5.18 헌법 수록은 반대하면서 이승만 대통령 건국정신과 박정희 대통령 부국강병정신, 전두환 대통령 추모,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외치면서 대한민국 공무원 신분에서 대한민국 헌정을 파괴하고 실질적으로 체제를 전복시켰으며 자유민주주의 체제 보장 및 전복인 부정선거 주범급이며 카르텔, 의료대란 초래에 의한 세계 최고의 의료체계 붕괴, 병장월급 200만원에 의한 국군 해체, 국방 파괴, 건국 부정, 대한민국 정체성 파괴, 청와대 공원화, 159명 집단살인의혹 이태원 사건, 국가신뢰 파괴 새만금 잼버리 사건, 5.18 헌법 수록 추진, 헌법이 위에 군림하면서 국민을 탄압하는 5.18 특별법 방치, 의도적 외교참사 의혹 등을 저지른 윤석열 정부를 보수 우파라고 국민에게 오도되고 그릇된 정보를 주고 있는 현실은 대한민국의 앞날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선거는 법치, 사법, 언론과 함께 자유민주주의를 떠받치는 기둥입니다. 선거의 부정행위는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며 자유대한민국을 전복시키는 반역과 반항으로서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 무결성이 실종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한민국 국가기관의 탈을 쓴 범죄 조직으로서 하루빨리 해체되어야 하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하에서 치러진 그 어떤 선거도 불법으로 규정하며 21대 국회에서 의결한 모든 법안 또한 원천 무효입니다. 아울러 4.15 총선 3구 대선, 40 총선 또한 원천 무효로서 22대 국회 또한 불법입니다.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문제가 심각하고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사전선거, 전자개표기, 전산집계, 재동포 선거 등은 하루빨리 철폐되고 투표소 수개표 등 선거의 공정과 투명성, 무결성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김영삼, 김대중 추종, 종북 반미, 친중 세력 등에 장악된 위장 보수 세력 등에 의하여 아무 죄 없이 탄핵을 당하셨습니다. 오늘 박정희 광장에 오신 여러분들이 애국자이시고 이 나라를 구할 전사이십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탄핵의 진실, 대한민국의 현실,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가 하는 진실을 알리는 것이 자유혁명이고 우리가 승리하는 지름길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생업과 경수사 등 군생원계로 바쁘신데도 중국 공산당, 북한의 주구 국가반란 탄핵세력의 적화를 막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일념으로 함께해 주신 태극기 동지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연설자 및 단체장님, 그리고 주요 인사, 국본 임원께서는 국본 앞으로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오시죠. 장재현 박사님 나오시고요. 네. 조영환 대표님 나와주시고, 네. 박상우 동지님 나와주십시오. 네. 지금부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헌정과 체제전복, 부정선거는 합법을 가장한 체제전복, 부정선거 범죄조직, 중앙선관위 및 부정선거 카르텔 해체, 헌법 위에 군림하여 국민을 탄압하는 5.18 세력 물러가라. 체제전복, 공산민주화, 5.18 국진더불당, 민노총, 민언련, 종북좌익, 독재국가 파괴세력 물러가라. 그러니까 종북좌익 독재, 국가 파괴세력 물러가라. 탄핵무효 헌정복원, 박정희 대통령 혁명정신 무장, 대한민국의 전사가 되자 대한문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을 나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볼륨 좀 조금만 줄여주세요. 음악 볼륨 좀 주시려면 저쪽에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저 국회에 규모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또 앞으로 주십시오. 2016년 12월 9일 국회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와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대통령 파면은 불법과 사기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런 한 푼 받지 않았으며 헌정운동단도 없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모든 상황이 소상히 재판 과정에서 밝혀졌습니다. 현재 헌법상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서 힘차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탄핵 불법 파면에 항거하다 돌아가신 순국열사 5인 및 애국열사 4인과 6.25 사변에서 돌아가신 미군 및 유엔군 전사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우리 연설자 및 단체장, 우리 함께 하신 우리 함께 하신 지도자분님, 여러분께 해드리겠습니다. 첫 우리 태극기 동지여러분께 경례! 바로 모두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박근혜 대통령, 아니 박정희 대통령 국민무공훈장을 함께하겠습니다.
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고르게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용에 이바지할 때다.
저기 장재원 박사님을 제일 먼저 할게요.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저는 부정선거 발의하는 거는 방송 안 합니다.
학문과
지금 반문연대 발의해가지고 탄핵 무효를 괴멸시킨 전광훈 팀, 그 다음에 조원진 정치노름한다고 우리 공화당, 그리고 부정선거 발의하는 것은 방송하지 않습니다.
기른다.
부정선거 발의하는 것도 탄핵 무효를 파괴하기 위한 하나의 공작으로 보기 때문에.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네, 국민조 훈장, 박정희 대통령의 호리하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그 보국감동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결국은 노태우서부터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적들에 장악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육사 34이시고 미국에서 전산 및 관련 박사학위를 이수하신 우리 부정선거 투쟁하고 계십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우리 장재현 박사님 모시고 우리 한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올라오시죠.
부정선거 방송 안 합니다. 방송이 완전히 이상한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정선거 안 합니다. 저는 부정선거 끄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어요. 부정선거는
이렇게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지금 부정선거는 탄핵 무효를.
저는 지금 4월 12일 총선 국회의원 부정선거를 밝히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장재현 박사입니다.